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 기본적으로 어, 서울의 이런 도시 개발 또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좀 참조해 보시면 좋겠다 해서 예, 제가 자료를 좀 준비해 왔습니다. 어, 예, 보시면요, 삼월 삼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 날 오세훈 서울시장이 어, 도시의 기본 계획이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자, 부동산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뭐 이런 거 계획을 발표해도 근가보다 하지만 이런 거 유심히 봐야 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계획이 무엇인지 제가 전반적인 상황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시 기본 계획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간략하게 도시 기본 계획의 상위 계획인 어, 국토종합개발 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총 오 개차 개념을 하고 있는데요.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수립이 된 거예요. 넘-, 넘겨주세요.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천일 년까지 그래서 삼 개년 도시 국토개발을 십 년 단위로 그때는 이렇게 계획을 짰습니다. 도시 국토개발이 뭐냐면요, 현재 대한민국의 문제점이 뭔가를 파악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예, 이천 년 들어와서 대한민국의 문제점은 인구예요. 인구. 포인트가 인구. 그 다음에 불균형. 예, 인구가 도시 수도권으로 집중화가 되면서 수도권 인구가, 어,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인구를 얼마나 지방으로 분포를 시키겠느냐. 그래서 지방에 전 우리, 우리 대한민국이 골고루, 예, 산업화가 되고 그런 발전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게 제일 키워드고 문제점입니다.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이 사 차, 오 차가 됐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사 차가 세 번이 있어요. 저건 왜 그러냐면 사 차를 이천 년도에 이제 이천 년, 이천이십 년, 이십 년 계획이거든요. 사 차부터는요. 발표를 했는데 노무현 정부에 들어와서 지방 분권화, 행정, 행정수도 개편 뭐 이런 걸로 해서 한번 수정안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수정안이 됐고요. 한 번 더 이명박 정부 들어와서 사대강 산업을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또 수정안을 합니다. 그래서 사 차 개념 이렇게 두 번 수정이 됐고요. 현재는 오 차 개념입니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까지 오 차, 오 차 개념을 오 차 국토종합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도시, 서울시 도시 기본계획이 무엇이냐, 예, 그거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다음 좀 주시고요. 예. 어, 기본적으로는요, 변화예요. 예, 오세훈 서울시장이 들어와서는 변화입니다. 키워드가. 그 전에 박원순 시장은 보존이에요. 그래서 도시 재생산업, 뭐 이래서 도시를 있는 그대로 살린 다음에 그 안에서 공, 어, 활력을 불어넣겠다. 이런 게 이제 오세, 어, 박원순 시장의 계획이었고요. 오세훈 시장은 대대적인 변화입니다. 예. 근데 이 변화를 과연 우리 정보는, 부동산 정보는 지금은 이제 비, 비대칭 구조가 아니에요. 다 누구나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정보를 과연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그냥 흘러버리느냐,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정보가 몰라서 그랬지만요, 지금 정보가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거 보시고 내가 이 저 개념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번에 발표한 육 대 그 도시 공간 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어, 보행 일상권. 예, 뭐 잘 모르겠지만 일단 키워드는 그렇습니다. 보행 일상권. 두 번째, 수변 중심의 도시 공간을 개편하는 겁니다. 세 번째, 삼도심 중심의 기능의 고도화를 해서 도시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네 번째, 용도 지역. 제가 지금까지 토지의 신분을 얘기했는데 그 용도 지역을 개편하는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비욘드 조닝이라는 걸로 만드는 겁니다. 다섯 번째, 지상철도를 지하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가용 용지를 확대해서, 예, 도시 개발을 하겠다는 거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가 미래 교통에 대해서 인프라를 구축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되게 뭐 낯설고 어려운 얘기지만 이 얘기를 우리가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어, 앞으로의 미래 이십 년 후에 우리 도시의 미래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내용인데 제가 한 가지씩부터 보행 일상권부터 지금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요. 제일 중요한 그림이 이런 그림, 이, 이, 이런 그림, 이런 그림에서 이런 그림 넘어간다. 이게 뭐냐면 내가 걸어 다니면서 주거랑, 어, 업무랑 그다음 문화 이거를 삼십 분 안에 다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현재는 주거 따로, 대중교통 이용해서 저기, 어, 일하는 데 따로, 그 다음에 또 대중교통 이용해서 노는 데 따로 이렇게 지역되어 있는 이 공간을 도시의 모빌리티, 어떤 지하철이나 이런 걸 이동하는 공간을 한데 묶어서, 한데 묶어서 삼십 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뭐 무슨 말인가 하는데요. 내가 주거 지역에 갑자기 내 삼십 분 거리 안에 상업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이종 일반 주거래 건폐율, 용적률에 이런 규제가 있었는데 이거를 상업, 상업 공간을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제가 여지껏 열심히 외웠던 도관농자, 주상공로, 일, 이, 삼 종, 전용주거 이런 것들이 다, 예, 개념이, 예, 바뀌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장 해주시고. 자, 그래서 이게 그림이 이게 지금 이종 일반 주거지역 여기 안에 건폐율, 용적률, 용도가 다 결정이 돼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안에 상업시설이나 뭐 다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그럼 내 옆에 땅이 갑자기 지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죠. 예. 내 땅은 그, 내 땅은 그냥 주거지역이야. 근데 옆에 땅은 갑자기 상업지역 든, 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땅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가 이제 앞으로의 과제인데, 자, 이런 계획입니다. 지금 얘기가. 예, 다음 장. 그래서, 아, 지금 보행 일상권이 이렇게 거점을 만들어서 여기에 그렇게 만들겠다, 이렇게 만들겠다. 이게 한 덩어리의 주거지역이었는데. 예. 자, 다음 장 넘겨주세요. 수변 중심의 도로 공간. 이게 뭐냐면요. 우리나라는 한강을 주변으로 해서 저 서쪽으로 해서는, 서쪽 위쪽으로 해서는 홍제천, 그 밑으로 해서 안양천, 그 다음에 이 동쪽으로 와서는 중랑천, 그 다음에 탄천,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사 대가, 사 대의 지천이 있는 거예요. 그 강변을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그 옆으로 간선도로가 가고 있어요. 동부간선도로가 중랑천 옆으로 가고 있죠. 서부간선도로가 옆, 옆으로 안양천이 가고 있어요. 이 간선도로가 껴있기 때문에 이, 이 그 지천을 어, 활용을 못하고 있어요, 현재는요. 근데 이 지천을 명소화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동부 간선도로를 없애야 돼요. 지하로 내려보내야 돼요. 그래야지 앞, 옆에 있는 아파트에서 그냥 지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계획들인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그 거점이 어디냐. 이 점들을 그냥 무심코 지나가면 안 되고 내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거점을 확인해 보셔야 돼요. 저 점에서. 어, 아, 저기 개발되겠구나, 개발되겠구나. 예. 저는 이런 나라에서 그냥 찍은 게 아니에요, 저런 것들을요. 예. 그래서 도시개발계획을 딱 받아서 지금 창동 살고 계신 분 계시죠? 창동역. 예. 예. 이런데 지금 보세요. 여기 저 위에 거점이 창동이에요. 창동역에 지금 그 창동 아레나, 예, 케이팝 공연장. 그 앞에 강변, 그러니까 지금 창동 옆에 어, 동부간선도로 나, 나오고 있는 땅을 묻어서 그거 완전히 다 공원화시키고, 그럼 창동역이 얼마나 발전이 되겠어요? 향후 미래는 그렇다는 거예요. 이런 계획을 잘 뜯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음 장 보여주세요. 제가 이거는 그냥 항공뷰로 찍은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구로동이거든요. 예, 여기 지금 구로공단 지상철도에 있는데요, 여기가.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안양천. 예, 그 옆으로 서부간선도로 이렇게 흐르가고 있어요. 천변을 이용을 못해요. 이, 이거 가려져 있어서. 이거 묻어버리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거 여기 이 동네 어떻습니까? 낙후돼 있잖아요. 예. 팔이 아파갖고. 어후. <laughs> 자, 이렇게 낙후되어 있는데 저 지하 철, 지상 철도 때문에 낙후되어 있는 거거든요. 저거 묻어버리겠다는 얘기예요. 예. 그럼 저 주변의 사람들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렇죠. 저 주변이 개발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 국가계획이 그냥 이런 겁니다. 어, 어떻게 추진하는 거야. 내가 그거를 받아들이냐 못 받아들이냐 이 차이예요. 예. 다음 장 넘겨주세요. 자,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삼도심 중심 그 고도, 기능을 고도화해서 도시 경쟁력을 높이겠다. 삼도심이 어디겠습니까? 삼도심이 기본적으로 한양, 종로, 그 다음 여의도, 그 다음에 강남. 예. 이렇게 삼도심이에요. 그 가운데 껴있는 게 용산이거든요. 삼도심에 사 플러스 원축이라는 게 지금 세운상가 같은 경우 여기 거리가 굉장히 오래되어 있고 낙후되어 있어요. 조용선 대표님이 지금 종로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 건물들이 얼마나 낙후되어 있어요. 그게 보존이에요. 박원순 시장까지 보존. 제가 여담인데 천구백팔십 년도에 그 라스트 콘서트라는 영화를 보고 파리를 너무 가고 싶었어요. 예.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파리를 계속 걸어다니는데 그 세느강으로 해갖고 자꾸 너무 가고 싶었는데 이십 년 후에 그 파리를 가봤, 갔었어요. 아, 드디어 영화에서 보던 파리에 도착했구나. 근데 파리가 여-, 제가 보던 영화랑 똑같더라고요. 이십 년이 지났는데. 그게 보존이에요. 예. 그들은 그들의 문화를 그렇게 성장시키는 거고요. 우리한테는요, 시장마다 도시를 어떻게 개발하겠냐에 다 컨셉이 달라요. 박원순 시장 그랬는데 오세훈 시장은 지금 변화, 도시를 없애고 재개발해서 올리고 세우고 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표적으로 이 세운상가 종로는 보존이에요. 그래서 건물을 계속 못 부시고 있지 않습니까? 지구단위로 묶여있고 뭐 하고 있고. 근데 이걸 이제 부수고 이렇게 어, 역사문화관광축. 이게 그냥 흘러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이 도, 이 도로, 여기에 역사관광문화축 만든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호텔이라든지 에어비앤비 이런 거 다 세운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예? 자, 이런 대학 컨셉이 다 있습니다. 이게 사 축의 원 플러스. 자, 예. 종로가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다음 넘겨주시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지도예요. 토지를 할 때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 들여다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이런 거점들 있잖아요. 상업, 김포공항. 여기 제가 페이퍼를 많이 준비해 봤는데 다 읽으려면 힘드니까 필요하신 분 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인터넷에 다 나와 있어요. 예, 도시기본계획 떠다 보면. 이런 거점들이 향후 발전된다는 거 아시고요. 저 위에 이제 창동 상계 보이시죠? 현재 저기는 그래도 이 중심보다는 지가가 낮게 돼 있으니까 예, 향후를 예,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넘겨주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퀘스천이에요. 예, 왜냐하면 용도 지역이라는 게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쭉, 아니 아예 어떻게 보면은 천팔백 년도부터 그게 시, 그 저, 그런 체계가 유지되어 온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이거를 모르겠어요. 이제 우리나라 건물이 층고 삼십오 층까지의 높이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강변북로 타고 가다 보시면 동부 이촌동이나 이때 아파트에다 현수막 막 붙여놓고 어, 고도 제한 풀어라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 다, 다 떨어졌어요. 거기가 뭐 육십 몇 층 올리겠다 이제 이렇게 약간 뭔가 부푼 꿈을 안고 있어요. 삼십오 미터 고도 제한을 풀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도시를 너무 높은 건물을 지으면 위화감이 조성이 되고 박원순 시장은 보존이니까. 근데 지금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요, 그 부피를 줄여서 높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뚱뚱하고 키 작은 사람이 있었다고 하면, 그렇게 일률적으로 딱 있었다고 하면 얘들을 몸무게는 똑같은데 마르고 키 큰 애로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 건물 사이사이도 공간도 비고. 예. 싱가포르나 홍콩 같은 데 가면은 그 한강에서 저쪽 바라봤을 때 그 건물들이 높고 낮음이 엄청 유연하게 돼 있긴 해요. 예. 저는 파리를 좋아하거든요. 싱가포르보다. 예. 자, 어떤 개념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과연 그 용도를 변화시킨다는 건, 내가 여지껏 성수동의 지가가 왜 이렇게 상승했느냐, 공업지역이 이렇게 묶여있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허물겠다라는 게 맞춰서 하겠다는데 거기에 대한 정확한 세부 관리 계획은 아직 안 나온 상태예요. 저도 그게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다음 장 넘겨주세요.
예. 키 작고 뚱뚱한 애들을 마르고 높은 애들로, 예, 키 큰 애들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한강에서 바라봤을 때. 예. 자, 다음. 어, 지상철도. 예. 저는 그 아까, 아까 원론적으로 얘기했던 같은 일맥상통한 얘기인데요. 지상에 있는 이런 철도들을 다 지하화해서 그 용지, 가용 용지를 개발하겠다. 예, 이런 내용이니까, 어, 구로, 구로동 있는 곳들, 뭐 이런 곳들은 넓게 지상철도가 있거든요. 아까 사진처럼요. 그런 것도 유심히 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다음 장 보시고. 저는 사실 유에이엠 들어보셨어요? Urban Air Mobility. 예. 미래는 저는 이런 게 상상이 돼요. 항공택시예요. 항공택시. 예. 유에이엠이라고 검색해보면 좀 유에이엠 그 주가도, 예, 미래 산업으로 많이 올라가는데, 사실 자율주행, 전기자동차 이런 거보다 저는 이게 더 훨씬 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이거 터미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는 거거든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여기 김포공항, 여기 용산, 예, 여기 잠실 이쪽에 그 택시, 항공택시 날라서 거기서 가서 거점으로 기반해서 쭉 뿌리고, 내가 지금 김포공항, 김포 사는데 일단 김포공항 와서 거기서 택시 타고 오 분 날아가지 않습니까? 예. 유에이엠 검색해서 그 관련 영상을 보시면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제가, 예, 현재 미래 산업 도시 기본계획 간략하게 육 단계, 육, 여섯 개 공간계획을 설명드렸는데 어떻게 만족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시간이 없는 관계로 빨리빨리 했습니다. 예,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어, 좀 더 재밌는 소재로 또 주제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홍대에서 건물을 전문하고 있는 아이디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